출입국 전문 동북삼성 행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동북삼성 행정사입니다. 오늘 사범 일정은 서울 오목교에 위치한 서울 출입국을 가는데요. 사연을 말씀드리면 한국 출생인 남자분이 캐나다로 이민을 갔습니다. 이민 가서 시민권을 취득하고 한국으로 F4 비자를 받고 입국하였는데요. 체류 중에 지인의 추천으로 법인을 설립했고 지인이 사업을 한다고 하여 통장을 위탁 경영으로 하면서 통장을 넘겨주었습니다. 그 통장을 받은 그 지인은 본인 직접 운영을 하면서 세금계산서 등을 부풀리면서 문제가 됐는데요. 본인도 추후에 내용을 알았지만은 일부 가담하여서 범죄가 확정됐습니다. 범죄명을 보면 특정 범죄 가중처벌 사기로 됐고요. 두 번째는 범죄 수익 방조로 되어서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받았습니다. 내용이 조금 가중이 되어서 좀 쉽진 않은데 오늘 사범 서울출입국 가서 조사 잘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막 사범 인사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다행히 경고조치 받고 계속적인 처리가 되었는데요. 이분은 1심, 2심, 3심의 대법원 확정 판결 받기까지 너무나 3년이란 긴 세월 동안 힘들어했습니다. 오늘이야말로 최종 종지부를 찍었는데요. 이분은 다시 이제 캐나다로 가족을 만나러 잠깐 다녀올 수 있습니다. 다른 분들도 법 위반으로 처리 어려움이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이상은 동북삼성 행정사였습니다.